안녕하십니까. 오늘 수리할 기계는 벤 육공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현재 그 믹싱 모터가 작동이 안된다 그래서 저희가 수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자, 믹싱 여기 보시면은 여기 세척 어, 버튼이 있습니다. 한 번 누르면 어, 일 번이 세척이 되고요. 요 세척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이 번이 작동이 됩니다. 네, 한번 일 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 물은 나오지만은 현재 믹싱 모터가 돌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이 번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 번은 믹싱 모터가 정상으로 돌면서 예, 정상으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믹싱 모터가 제대로 돌지 않으면은 이 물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커피 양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믹싱 모터를 먼저 교환하겠습니다. 일단 정지를 하겠습니다. 예, 믹싱 모터를 교환하기 위해서 빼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빼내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임펠라인데 임펠라를 손으로 돌려보면 너무 뻑뻑합니다. 지금 이게 이게 뻑뻑하다는 것은 믹싱 모터 수명이 다 돼서 그렇습니다. 자, 이거를 교환해 주겠습니다. 어, 임펠라를 뽑을 때는 요 롱 노즈로 잡고 앞으로 확 당겨주면 빠집니다. 예, 임펠라를 뽑았습니다. 그 다음에 부싱솔을 빼줍니다. 이거는 물이 요 믹싱 모터 뒤로 빠지지 않게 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잃어버리면 안됩니다. 네, 다음에 요 base M을 빼주겠습니다.
예, 상태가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곰팡이가 쓴 건데요. 예, 청소를 좀 해주고 모터를 갈아야겠습니다. 예. 예, 일단 청소를 했습니다. 이 믹싱 모터 안에도 여기 이게 이제 부싱소가 또 있습니다. 요것도 어, 물이 요 모터 뒤로 빠지지 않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까 부싱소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믹싱 모터를 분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는 이미 다 빠졌습니다. 뒤로 밀면 쏙 빠집니다. 이제 뒤에서 전선을 뽑아야 됩니다. 자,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주의하실 것은 지금, 음, 요 모타 뒤에 보면은 빨간색 점이 있습니다. 요게 이 하얀색 선이 꽂아 있는데요. 여기 나중에 바뀌면 안 됩니다. 바뀌면은, 어, 믹싱 모터가 반대로, 반대로 돌기 때문에 자, 물이 위에서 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를 기억하시고 요거를 빼줍니다. 빼주실 때는 그냥 빠지지 않고 여기 잭에 보시면 이렇게 그냥 볼록 나온 부분이 있죠. 요걸 살짝 들으면은 쏙 빠집니다. 그냥 힘으로 빼시면은 이게 파손되기 때문에 요 부분을 살짝 들어주시면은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살짝 들어주시면 잘 빠집니다. 예, 잘 빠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 보니까 이게 한번 수리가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들어가는 모터는 이거는 이제 오공일이나 칠공공에 들어간 짧은 모터인데, 아, 여기 들어가는 모터는 긴 모터인데 여기 보니까 지금 짧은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물론 사용하는 지장은 없지만은 그래도 여기에 쓰는 모터를 교환해 줘야 됩니다. 여기 쓰는 모터는 이렇게 생기지 않고요. 여기 좀 짧죠. 그리고 여기 라벨이 녹색인데 잠시만요. 자, 이게 새 모타입니다. 이렇게 깁니다. 여기 쓰는 모타는. 예, 이걸로 교환해 주겠습니다. 아까 빨간색 점 있죠? 똑같이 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껴줬습니다. 끼우실 때는 일단 저쪽에 이제 구멍에 맞춰서 일단 껴줍니다. 이렇게 일단 껴줍니다. 앞에서 피스를 쪼아야 되는데 이걸 맞추기가 쉽지 않으니까 일단 껴놓으신 상태에서 앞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일단 피스를 꽂아 놓은 상태에서 뒤에 모타를 좌우로 움직여주면은 피스에 딱 구멍이 맞게 됩니다. 자, 이렇게 끼웠습니다. 끼우실 때는 전동으로 쪼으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쪼으시다가 수동으로 이렇게 힘을 줘서 꽉 조인 상태에서 조금 더 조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부싱솔을 껴주겠습니다. 끝까지 쭉 밀어서 여기 모다 끼는 홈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베이스 M을 껴주겠습니다. 예, 이 새 베이스 M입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다 이제 실리콘 그리스를 좀 묻혀줍니다. 네, 이렇게 어, 오일 좀 그리스를 좀 묻혀줬습니다. 자, 이제 끼워 넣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피스를 박아줍니다. 어, 여기 베이스에, 아, 부싱소죠. 이렇게 껴줍니다. 끝까지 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음, 요게 여기에 맞는 임펠러입니다. 아까 건 좀 작았는데 이걸 끼울 때 그냥 끼워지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조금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끼셔야 잘 끼워집니다. 이제 이렇게 뜨거운 물에 좀 담갔다 끼우시면은 잘 끼워집니다. 자, 끼워 보겠습니다. 예, 잘 껴졌습니다. 예, 끝까지 잘 껴졌습니다. 모다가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이제 다시 조립하겠습니다.
자, 한번 세척을 해 보겠습니다. 예, 모다가 아주 잘 들어갑니다. 자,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물이 아주 잘 나옵니다. 이제 커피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이게 백 원이 설정이 되어 있네요. 잠깐만요. 자, 이제 커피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일단 작동은 되는데요. <clears throat> 이거를 한번 청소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쓰기는 조금 지저분하죠. 예, 청소를 해야 되고, 커피도 굳어 있어서 이 굳은 커피를 쓰다 보면은 통에 잘 안 돌아가기 때문에 이 모다에 무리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육공이 모델 믹싱 모터 수리를 마치겠습니다.